예수의 진의 토마복음 제십칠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여기 인터넷 주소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번 시간부터는 영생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말, 그리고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이 말씀들의 해석을 찾은 사람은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토마복음의 다른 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시작하는데 일 번 말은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써, 적혀있죠. 어, 이렇게 얘기한 데에는 뒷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은 뭐라 했죠? 절대자의 뜻이라 했죠. 말씀들의 해석을 찾은 사람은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아니, 이를 빼버리면 이건 예수가 한 말이 맞아요. 어, 나중에 원리를 설명하겠지만 말씀에는 절대자의 뜻이 간직되어 있죠. 말씀을 해석하게 되면 절대자의 뜻을 알게 됨으로써 절대자와 합의를 하게, 합의를 이루게 되죠. 절대자는 불멸이니까 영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영혼이 이제 진리 세계에 태어나면서. 그래서 말씀들의 해석을 찾은 사람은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예수가 한 말이 맞아요. 근데 이 말씀들이라면 얘기가 틀려져요. 이 말씀들이라 해버리면 토마복음에 적힌 모든 말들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예수가 한 말이라 해서 전부 절대자의 뜻이 간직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살아가면서 한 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즉 진리가 간직되지 않은 말도 있다는 거죠. 그런 말은 뭐 그 의미를 찾는다 해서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토마복음에 적힌 모든 말들이 진리를 간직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들 이래버리면 어, 좀 틀린 말이 돼버리죠. 토마복음에 적힌 말들을 대상으로 해서 예수가 이 말씀, 이 말씀들의 해석을 찾은 사람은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한 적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이 전체 말은 예수가 한 말이 아니에요. 근데 이, 이를 빼버리면 예수가 한 말이 맞아요. 그래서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이 토마복음을 적은 이도 예수라고 못 적은 거예요. 그냥 그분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렇게 적은 거예요. 자신이 없으니까. 음, 말씀이 그러면 영생과 관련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요한복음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누구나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물이 솟는 샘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할 것이다. 자, <clears throat> 물을 마시면 이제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 하죠. 근데 예수가 주는 물은 구별이 되죠. 이거 사마리아인한테, 사마리아 여인한테 물을 얻어먹을 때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 물은 무슨 물이에요? 실제로 마시는 물이죠. 실제 물이죠. 우리가 물이, 물이라고 얘기하는 그 물이죠. 이, 근데 이 물은 마시면 또 언젠가 목이 마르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주는 물, 예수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서 물은 뭐예요? 진리가 간직된, 절대자의 뜻이 간직된 말씀을 가리키죠. 그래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마, 말씀은 음, 영원한 생명을 이어지게 하는 어, 매개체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수단이 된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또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말이죠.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거는 앞에 얘기, 설명드렸죠. 물로도 될 수 있는 거죠. 말씀이. 말씀을 물에 비유할 수 있는 거죠. 빵에도 보통 비유를 많이 해요. 내가 생명의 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말씀을 어, 이렇게 음식에 비유를 해요. 보통. 이런 전통이 예수 때 처음 생긴 게 아니에요. 어, 세례자 요한이 있죠. 이제 음, 예수가 세례자 요, 아, 요한한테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가 있죠. 그럼 요한에 대한 얘기도 있어요. 보면 이거는 에비온파 어, 복음에 나와 있는 건데, 에비온파 복음은 한 이 세기 정도 쓰여진 걸로 알려져 있어요. 볼까요? 요한이 세례를 베풀자 바리사이들과 모든 예루살렘 사람이 그에게 와서 세례를 받았다. 어, 그 요한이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죠. 바리사이들이나 모든 예루살렘 사람이 그에게 와서 세례를 받았다 하죠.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리고 그의 식량은 들꿀이었는데 그것은 기름을 넣은 빵이 만나 맛이 났다. 그리하여 그들은 진리의 말씀을 거짓으로 왜곡하여 메뚜기 대신 꿀로 만든 빵이라 전하게 되었다. 음, 그 절대자의 뜻이 간직된 말씀을 요, 세례자 요한이 등장하기 전에는 메뚜기로 불렀음을 알 수 있죠. 근데 요한이 등장하면서 요한으로, 요한 뒤에서부터는 말씀을 꿀로 만든 빵, 빵이라고 불렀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요. 고대에는 말씀을 어, 먹거리에 비유를 했어요. 또 특히 빵이라 비유했어요. 또 빵 이전에는 메뚜기로 불렀음을 알 수 있었던, 있는 거예요. 이거를 통해서. 그러니까 어, 말씀을 통해서 영생을 얻는다는 사실은 음, 예수 이전에도 알았다는 거죠. 결론은 세례자 요한도 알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요. 예수가 처음으로 주장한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요한도 알았고 요한 전에도 알았죠. 그 말씀이 영원한 생명과 관련이 있다는 것은 누가 처음 얘기했을까요? 창세기를 보면 알아요. 창세기도 나와 있어요. 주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자, 사람이 선과 악을 알아. 우리 가운데 하나처럼 되었으니 이제 그가 손을 내밀어 생명나무 열매까지 따먹고 영원히 살게 되어서는 안 되지. 그래서 주 하느님께서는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치시어 그가 생겨나온 흙을 일구게 하였다. 어, 창세기 나오는 거죠. 그 창세기, 창세기 보면 천지창조가 나오고 아담과 이브가 나오죠. 그리고 쫓겨나죠. 거기까지 내용이 상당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비유적 표현이죠. 거기에 뭐가 나오나요? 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생명나무 열매가 있죠. 생명나무 열매가 뭔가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어, 열매인 거죠. 영원한 생명나무, 영생명을 얻게 하는 열매를 맺게 하는 나무인데, 어, 그 열매를 먹게 되면 영원히 살게 된다고 하죠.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는 생명나무 열매는 뭔가요? 말씀이죠, 말씀. 그러면 말씀을, 말씀은 뭐예요? 절대자의 뜻이죠. 그럼 절대자의 뜻을 어, 만들어내는 존재는 누군가요? 절대자죠. 그럼 생명나무는 뭔가요? 절대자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말인 거죠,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은 뭔가요? 절대자가 있는 진리의 세계를 가리키는 거죠. 비유적 표현이죠. 그러니까 원래 진리의 말씀은 생명나무 열매로 표현됐던 거예요, 원래는. 그 메뚜기도 원래 표현은 아니에요. 생명나무 열매가 사실은 원래 표현인데 세월이 흐르면서 누군가가 메뚜기로 바꾼 거죠. 그리고 그게 또 빵으로 바뀐 거죠.
그래요. 생명나무 열매가 있는 에덴 동산 진리 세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야기, 그 이론은 원래 창세기에 있는 내용이라 보면 돼요. 모세오경에 있는 거죠. 모세오경을 다 모세가 썼다는 보장은 없죠. 하여튼 이 부분은 굉장히 비유적 표현으로 깨달음이 높은 사람이 쓴 거예요. 모세가 썼다고 알려져 있죠. 알려진 것으로는. 그런데 뭐 확인할 길은 없으니까. 그래서 쓴 리가 있, 있는 거죠. 그 쓴 리는 대단한 일인 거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뭔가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 나무가 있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가 있고, 그건 뭔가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신, 육체로 보면 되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혼이라고 보면 되겠죠. 혹은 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어, 어, 사탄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사탄, 사탄, 사탄 안에 있는 혼, 혼을 어, 더러운 영을 이제 영이 먹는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영혼이 되는 거죠. 영혼이 돼야지 어떻게 돼요? 인, 영혼이 돼야지 선과 악을 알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영에는 선과 악이 있나요, 없나요? 영, 영 자체에는 선과 악이 없죠. 혼이 작용하면서 선과 악이 있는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모든 내용은 창세기에서 비롯된 거예요. 어, 영원한 생명과 관련된 모든 어, 이야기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메뚜기 전 메뚜기도 메, 메뚜기도 변형된 거예요. 생명나무 열매가. 예수 주장의 핵심이 어디에 있어요? 창세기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러면 영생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이 세상에서 보이는 형태들은 어떤가요? 형태들은 다 변하죠. 지구라서, 지구라 해서 안 없어지는 거 아니죠. 지구가 어, 또 한 수백, 수백 년, 억 년을 이렇게 지나다 보면 다 없어지겠죠. 그래요. 우리가 실제 세상에서 관찰할 수 있는 모든 세상은 형태가 변해요. 형태는 어, 어때요? 불멸이 아니에요. 불멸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 이루어진 세상에, 세상에는 존재하는 모든 것은 불멸일까? 불멸이 아닐까? 다 변하기만 할까? 그렇진 않아요.
이 세상에도 보면 불멸인 게 있어요. 불멸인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물체가 있는데 물체의 형태는 어때요? 끊임없이 변하죠. 근데 물체, 어떤 물체가 있으면 그 물체 간직되어 있는 질량은 어떤가요? 질량은 물체가 아니죠. 물체가 간직하고 있는 어떤 속성이죠. 그건 또 실제, 실, 실체하는 게, 실제하는 게 아니죠. 질량은. 근데 어, 변하죠. 질량을 없앨 수 있는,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죠. 쪼갤 수는 있어도 물체, 어, 쪼개진 물체에 다 그 질량은 그대로 있는 거죠. 질량은 존, 존재하는 건가요? 물체가 있기 때문에 있는 거죠. 근데 물체가 있기 때문에 있는 그 질량은 없는 건데 또 불변인 거예요. 물체는 있는 건데 물체의 형태는 있는, 있는 건데 물체가 있고 형태가 있, 있는 건데 어, 형태는 어, 또 변하죠. 그래요. 이처럼 그, 어, 그래. 이처럼 유와 무가 있고 불변, 불변과 변화는 서로 의지하면서 서로 있는 거예요. 이 실제 세상에서도. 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 영적 세상에서 절대자와 진리는 어떤가요? 불, 불멸이죠. 절대자와 진리가 변하지는 않죠. 그러면 어떤 형태 속에서, 변하는 형태 속에서 불멸이 존재할 수는 없겠죠. 불멸인 곳에 가야지 불멸이 되겠죠. 그래요. 근데 어, 그 말은 뭐겠어요? 인간의 육체는 불멸일 수가 없죠. 없는 거예요. 이 형태를 지니고 있는 건 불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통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어떤 이가 죽었어요. 천년 뒤에 다시 부활을 해, 육체가 부활한다고 가정을 해요. 어, 어차피 얻는 건 육체인 거죠. 육체는 어떻게 돼요? 다 사라지죠. 물체는 다 형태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영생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러면 자, 보, 보겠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감각기관을 지니고 있다 했죠. 그게 그 감각기관을 지닌 인간의 영혼은, 영혼의 몸을 마음의 몸이라 부르, 부를 수 있겠죠. 영적인 몸이 있는 거죠. 어떻게 증명한다 했죠? 눈을 감고 자기가 떠오르고 싶은 영상을 떠올려 보세요. 떠오르죠. 그건 왜 그래요? 신체 눈을 가-, 감았음에도 불구하고 형태를 떠올리고자 하면 떠올리는, 떠올려지는 이유가 뭐, 뭐예요? 이유가 뭐예요? 영혼의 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귀나 코, 또 그런 게 있다는 걸 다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귀, 코, 입. 그 영혼의 감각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영적인 몸이 있는 거예요. 영적인 몸이 있기 때문에 어, 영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영적인 몸이 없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몸이 없는데 어떻게 영생을 얻어요? 그래요. 그럼 이 영적인 몸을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 얻게 할 수 있을까요? 영원한 세계, 진리 세계에 태어나게 함으로써 영생을 얻는 거예요. 진리 세계에 태어나면 어떻게 돼요? 절대자, 그곳엔 절대자가 머물고 있죠. 저 진리 세계에 태어나서 절대자와 합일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존재는 영원한 존재니까 불멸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 이 이론이 어디에 간직되어 있어요? 사실, 사실은 창세기에 간직되어 있는 거예요. 창세기에 간직되어 있는 내용을 예수가 어, 정확하게 풀이를 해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다른 이들은 이렇게 예수처럼 자세하게 말을 못했죠. 예수가, 예수가 또 대, 그가 대단한 거예요. 근데 처음 얘기한 사람은 누구예요? 창세기를 쓰니가 그 영생에 대한 얘기를 비유적으로 표현해 놓은 거죠. 자, 그럼 볼게요. 삼. 영생의 원리 삼. 진리의 세계에 되돌아감으로써 진리의 몸, 즉 불멸하는 천상의 몸을 얻는다. 설명했죠. 진리의 세계에 태어나는 걸 뭐라 해요? 부활이라 하죠. 부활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진리, 다시 태어나서 뭘 먹고 살아요? 진리를 먹고 사는 거죠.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요. 생명나무 열매는 지, 어, 뭐예요? 진리죠. 말씀이 되는 거죠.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영생의 원리인 거예요. 부활하여 영생을 얻는 거예요. 어디서 부, 어디서 부활? 왜? 진리 세계에 부활해서 얻는 거예요. 왜? 진리 세계에서 쫓겨난 거죠. 그 진리 세계에서 진리라는 몸을 잃어버린 거예요. 다, 다시 진리 세계에 태어났다. 그래서 그걸 부활이라는 거예요.
어, 방금 언급한 내용을 예수가 말했느냐? 이 원리를 예수도 언급했어요. 여러 차례 암시를 하죠. 그, 그 합쳐보면 이 말인 거죠. 말씀이 영원한 생명을 살게 하는 무슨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이 말도 있죠. 사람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때에는 장가드는 일도 시집가는 일도 없이 하늘에 사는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아진다. 그리고 죽은 이들이 되살아난다는 사실에 관해서는 모세의 책에 있는 떨기나무 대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읽어보지 않았느냐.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이 하느님이 아니라 산이들이 하느님이시다. 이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산이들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다, 대답이 뭐 어떤 대답이냐면, 어, 당시 뭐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들은 육체의 부활 생각했던 거예요. 육체의 부활. 그 육체가 부, 어, 이제 부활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러니까, 그럼 죽은 뒤에 부활하는 거죠. 육체가 죽은 뒤에. 근데 그 예수는 뭐라 해요? 절대자는 산이들의 하나님이, 하나님이고, 살았을 때 말씀을 통해서 어, 부활하고 영생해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언급한 영생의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육체의 부활이라고 생각하는 게 부활을 잘못 알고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바리사이와 그 뭐 이렇게 율법학자들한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살로메가 물어보죠. 어, 제자들도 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그 부활이라 하면 죽은 육체가 부활하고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정확하게 아니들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이집트인들이 복음에 나와 있는 건데, 언제까지 죽음이 힘을 가지겠습니까? 하고 묻는 살로메에게 주님께서 너희 여인네들이 출산을 그만둘 때까지라고 말씀하신 것은 삶이 나쁜 것이라거나 창조가 악한 것이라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자연의 이치를 가르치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제자 살로메가 언제까지 죽음, 죽음이 힘을 가지겠습니까? 언제까지 죽음이 멈추겠습니까? 영생을 하, 언제 정, 영생을 하게 됩니까? 언제 부활해서 영생하게 됩니까? 그걸 질문한 거죠. 예수가 늘 부활과 영생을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얘기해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론 직접적으로 얘기했으면 알아들을 수도 있는데 예수는 또 비유적으로 표현을 했죠. 직접적으로 얘기해주지 않았죠. 그러니까 예수가 뭐라 대답해요? 너희 여인네들이 출산을 그만둘 때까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으로 태어나면 죽는다, 이게 사람이 죽는다 이 말이에요. 살로메가 묻는 건 육체의 부활과 영생인 걸 알고, 사람이 태어나면 육체는 당연히 죽지 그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느냐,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정답을 얘기 안 해주죠. 조금씩 조금씩만 얘기해 주죠. 계속 모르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러면 예수가 한 말들을 곰곰이 되짚어보고 생각을 해보면 제자들 역시 영생의 비밀을 알 텐데, 음, 계속 그냥 거기 집착을 해서 그래요. 계속 집착을 하니까 육체가 죽은 육체가 부활하기를 원하고 그 죽은 육체가 영생하기를 원하고, 자 그런 것만 생각하니까 어, 영혼의 영생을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혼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 영혼을 잘 인정 안 한 거죠. 그, 뭐 좀, 안, 좀 뭔가 있다 생각을 해도 예수 말 듣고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 이런 말도 있죠. 사람의 아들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어, 주로 이제 이 말은 어떤 사건과 결부되어서, 즉 예수의 죽음과 결부되어서 주로 많이 쓰여져 있죠. 근데 뭐 같은 복음서 내에서도 여러 차례 이 말, 이 말 한글로 등장되어 있죠. 근데 죽음과 결부되어서 한 말로 되어 있어요. 여러 차례 언급한 걸로 되어 있어요. 한 복음서 내에서도. 어, 그러니까 이 말을 할 때 예수가 죽음을 예감하고 어, 한 말이다. 부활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렇게 어, 풀이를 해서 복음서들을 쓴 사람들이 다 썼죠. 그런데 어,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요. 어떤 사건을 염두에 두고. 그 왜 그러냐면 예수와 유사한 길을 갔던 세례자 요한이 사형을 당하죠. 그러면 예수 역시 아, 자기의 결말을 짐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 어떤 사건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일 수도 있는데 또 아닐 수도 있어요. 또 약간 또 이상한 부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주, 자기 죽음을 예감, 예감하면 죽음을 예감하고 한 번만 얘기하면 되지, 한 복음서 내에서 여러 차례 등장한다는 거죠. 어, 자기, 어떤 장면과 죽음과 죽음이라는 장면을 연상시키게 하는 말들이 나오면서, 그러면 이 말 자체가 죽음을 예감하고 한 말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여러 차례 한 말일 수도 있어요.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이제 동안 언급한 영생의 원리와 영생의 원리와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어떻게 이어지나요? 사람의 아들은 뭐라 했죠? 신이 사람에 비유된다 했죠. 영이죠. 영이 부활하는 걸 얘기한 걸 수도 있어요. 사람의 아들은 사람 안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했는데 사람의 아들은 영으로도 풀이될 수 있죠. 사람이 신으로 풀이될 수 있으니까 신의 아들은 영이 되죠. 그 영이 진리세계에 태어나는 것을 가리켜서 이제 사, 사람의 아들은 사람 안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얘기한, 얘기한 것일 수 있다는 거죠. 그 진리세계에 부활하는 걸 가리키죠. 그럼 영생을 얻게 되는 거죠. 그 말을 하기 위해서 한 말일 수 있다는 거죠. 이 말에 육체의 부활이니, 육체의 부활이란 말이 없잖아요. 그냥 사람의 아들은 사람 안에 다시 살아날 수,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육체의, 그러니까 육체의 부활이 다, 육체라는 말이 들어갔으면 어, 어떤 사건과 결부해서 한 말일 수 있는데 육체라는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동안 언급한 영생의 원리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한 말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영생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겠, 설명했습니다. 이번 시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